Almost paradise, 아침보다 더 눈부신 날 향한 너의 사랑이 온 세상 다 가진 듯해.
중고물품과 트럭이 있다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 당신의 만물트럭.
자, 온기마켓 이름이 굉장히 예쁩니다.
네.
이 행사는 어떤 행사입니까?
마켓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하는 그런 이제 바자회성의 행사이고요. 행사를 준비할 때 어르신들이 좀 주체적으로 참여를 함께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어르신들이 농장에 오래돼 있는 물건들 그런 거를 먼저 선제적으로 기부를 받고요.
예. 어, 네. 네. 아, 예.
그리고 복지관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지역사회에 이제 복지관과의 관계 있는 그 유관기관들 또는 업체들한테 이제 또 도움의 손길을 빌려서 빌어서 이렇게 후원도 받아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어. 예. 오. 어. 예. 근데 여기에 나온 수익금을 또 특별하게 또 쓰신다면서요.
네. 네, 여, 올해는 사실 저기 왼쪽에 보이시는 저 차량이 있는데 저 차량이 복지관에서 이십 년을 달린 차량이에요.
예. 음. 네. 네. 아.
그래서 저 차량을 이제 교체해야 될 때가 돼서 차량 모금 목적으로도 활용을 하고요.
네, 예. 오, 예.
또 복지관에서 이제 어르신들이 이용하시기에 노후된 그런 물건들을 새로 구입하는 데도 이용할 예정입니다.
음. 네. 음. 아하. 자, 어제부터 이제 온기마켓이 진행 중인 거죠.
네네.
야, 근데 기부받은 물건, 중고 물건을 이렇게 파시는데 반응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어때요?
어, 보시다 보면 뭐 이웃들 간에 서로 소통도 하실 수 있고 뭐 나눔의 장터다 보니까 뭐 사러 오셨다가 또 본인 물건도 또 갖다 주시기도 하시고 여러 가지 뭐 자원 절약도 되는 것 같고 이웃 간의 교류가 되고 뭐 소통도 되는 장소가 되는 것도 같습니다.
음. 아하. 네. 어머머머. 예. 예. 아, 네.
어제 또 구입해 가시고 또 보시고 집에서 또 재활용할 수 있는 물건들도 가져다 주시는 분도 계시고 이게 점점 줄여야 되는데 또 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머. 어머머머머. 오히려 <laughs> 늘어요.
<laughs> 네네. 네네.
물건은 팔리는데 물건이 더 늘어나.
네네.
이야.
또 오늘 다 팔아야죠 또. <laughs>
<laughs> 일단 만물녀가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만물녀. 어, 그리고 우리가 복지회관에서 첫 행사가 되는 거니까 정말 여러분의 역할이 큽니다. 그러면 각자 어떤 역할을 하면 좋을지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어떤 게 좋을까요? 은영님은? 예. 아, 세팅. 그러니까 그렇죠. 누가 보더라도 사고 싶게끔 만드는 세팅을 만드시고. 우리 은경님은 뭘 좀 하실래요?
전 여러 가지 하고 싶은데요.
아니, 그중에 하나만 해요. 욕심내지 말고.
어, 그러면 판매.
예. 판매. 뭐 이런 거 잘하시나?
네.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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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의 중고 물품 사러 가라. 세트인 골라. 우리 만물 가게도 한번 손님들 불러 모아 봅시다. 준비됐습니까?
네.
만물 가게 가자! Let's go! 어, 대리님.
오, 안녕하세요.
대리님, 아니 먹을 거 가져온 줄 알았어, 나는.
<laughs> 안녕하세요.
나는 먹을 거 가져온 줄 알았어. 아니, 뭔데 이렇게 뭐 들고 오시는 게 뭐예요?
아, 네, 저희가 오늘 이제 첫 개시를 맞이해서 저희 봉사단에서 만드신 뜨개 물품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걸 또 같이 전달하고 함께하고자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니, 누가 만드신 거라고 이거를?
어, 저희 복지관에는 그 이제 기부 서포터즈단이라고 뜨개에 재능이 있으신 선생님들이 이렇게 뜨개 봉사로 함께 해주세요.
예. 예, 예. 어. 예. 예.
그래서 그분들이 저희 복지관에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이런 물건들을 제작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그 온기마켓 행사를 맞이해서 약 한 달간 지금 이 뜨개 파우치거든요.
어. 예. 오. 예. 예.
이 파우치를 직접 뜨셔가지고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거를 또 함께 전달하겠습니다.
어머.
저희 봉사단 그 기부 서포터즈단에서 만든 핸드메이드 파우치입니다.
음. 음. 네. 네.
이거 좋은데 좋은 분들께 많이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팔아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아, 그런데 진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예? 우리 만물트럭 불났어요. 불났어요. 지금 손님들 보세요, 지금. 자, 좀 갑시다, 또 우리도.
아직 다 안 먹었는데.
<laughs> 일 좀 하자. 아직 안 먹었는데 뭐야?
어머님이 진짜 잘 사가시는 거예요.
오케이.
예.
만 원 받으세요.
야, 여기서 현장 또 할인이 돼버렸네요. 칠천오백 원을 오천 원에 구입하신 어머니, 여기에 있는 물건들이 기부받은 물건들이 많거든요.
네.
그리고 오래된, 또 나는 쓰지 않지만 누군가에게 필요한 물건들을 가지고 나온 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둘러보시니까 좀 어때요, 물건들이?
아, 좋아요.
음.
마, 많이 사고 싶은데 뭐 다 살 수는 없고.
네. 그러니까 그래도 둘러보니까 여기 제일 마음에 드셨네.
<laughs> 예, 요것만. 예, 요것만. 생활 필수품이니까.
그러니까 일단 여기 있는 가격만으로도 어머니 오천 원 굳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싸게 사.
이야, 행복하세요?
네.
<laughs> 저희도 행복합니다. 자, 이야, 이야, 돈 들어온다 오늘 막 돈 들어와. 부침개 부치시다가 오셨어.
예.
어머니, 요거 물건 마음에 드세요?
예. 네.
아, 그래요? 어느 만큼 마음에 들어요?
이만큼, 이만큼 좋아요.
중고 물품을 잘 살려가지고 예. 요걸 지금 우리가 가지고 나왔거든요.
예.
사보니까 어떠세요?
좋아요. 아, 좋아요.
좋죠?
예.
전혀 이거 만약에 어디에 버리면 이거 너무 아깝죠?
예. 맞아요.
근데 어머님이 요거 구입하셔가지고 요것도 생명력이 길어졌네요.
아니야. 진짜 많이 먹어요.
중고물품 시키신 분! 중고물품의 새 주인을 찾아라. 찰나의 철가방! 예! 자, 아, 제가 가지고 온 이 찰나의 철가방 돌려보면 말이죠. 이 철가방 안에는 어떤 물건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물건을 다섯 번의 기회에 안에 맞추시는 분에게 바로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중고 물품 원하는 것 한 가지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도전하세요. 자, 첫 번째 찰나의 철가방 어떤 물건인지 첫 번째 기회 드립니다.
정답! 아, 만물, 만물, 만물!
자, 과연 첫 번째 기회만에 맞출 것인지. 만물 외치신 여성분.
디지털 카메라!
뭐라고요?
디지털 카메라!
뭐라고요?
디지털 카메라!
디지털 카메라 아닙니다.
방송이에요, 방송.
자, 두 번째 기회 드립니다. 자, 이 철가방 안에 들어있는 물건은 무엇일지 준비하시고 두 번째 기회 과연 여러분은 맞힐 수 있을 것인지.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자, 자, 자. 아, 아버님, 아버님.
만물!
아, 만물. 요게 뭔지 알겠어요?
아, 나는 확실하게 봤어.
확실하게 봤어. 요게 어떤 용도로 쓰이는 거예요? 짜자잔. 그래서 정답은 뭡니까?
망원경!
망원경 정답!
어, 우리 기자단.
우리 매니저한테 내가.
아, 기자단의 매니저십니까?
아, 네.
본인이 안 가지시고 혹시 매니저 드립니까?
아, 예. 그래요.
어, 진짜로?
예, 그럼. 그러니까 내가 우리 매니저한테 이럴 때 이게 여기서 여, 여기까지.
어, 그러면 우리 매니저 되시는 분이 선, 선물 주시니까 어, 여기서부터 저 안까지 다.
어, 저기까지 다.
야, 하나.
어.
자, 가방도 있고요. 신발도 있고요. 각종 생필품부터 시작해서 옷까지.
천천히 골라, 천천히.
자, 둘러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기자단의 매니저이신 <laughs> 자, 칼 뭡니까? <laughs> 인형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걸 선택하실지 골랐습니다. 과연 우리 매니저분은 어떤 걸 골랐을지 보여주세요.
네, 저는 그립톡 골랐습니다. 마이 멜로디 모양 그립톡입니다.
사실 딱 보더라도 비싸고 좋아 보이는 게 많은데 이 그립톡을 하셨어요.
네, 이게 저희 기자단에 좀 필요한 물품일 것 같아가지고 기자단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어머, 어머, 스마트폰에 이거 장착할 수 있으니까.
네.
기자단이 여섯 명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게 딱 맞는 유리구두 찾아갈 유리구두를 찾는 공주처럼 이게 딱 붙는 그 스마트폰을 가진 기자한테 이제 이거는 가는 거예요.
예. 어? 어? 자, 오늘 중고 물품의 새 주인의 이 아름다운 모습을 저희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야, 그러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우리 중고 물품, 기부 물품, 우리 가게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덕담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모여있는 많은 이런 중고 물품을 보면은 어, 상당히 괜찮은 것도 많은데 어, 우리 또 뭐 가정에 계신 분들이 집에서 쓰는 것들을 이렇게 어, 아직 뭐 한참 쓸 수 있는 물건들 많이 갖고 나와서 이렇게 기증을 하신 것 같아요.
예. 예. 네. 음. 네. 네.
어, 그런 마음들이 많이 살아나서 어, 정말 그 또 나눔 이렇게 필요 없고 그런 것들이 있지만 이것이 꼭 필요한 사람들한테 이렇게 나눠줘야겠다, 아, 뭐 이런 마음을 가지신 어, 그런 분들도 많이 있으니까 아, 이런 행사가 있을 때마다 아, 많이 이렇게 나와서 협조해 주시면은 아주 보기 좋은 이런 우리 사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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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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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다. 네. 자, 우리 매니저분도 요거 가지실 우리 기자단 중에 행운의 주인공이 한마디 해주세요. 어떻게 쓰겠다.
아, 네. 이렇게 어, 나눠주는 물품을 이렇게 받았는데 좋은 기부의 모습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저도 나눠 쓰고 아껴 쓰고 열심히 사용하겠습니다.
예. 만물트럭 화이팅! 오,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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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돈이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오늘 매출 어떻게 됩니까?
아, 오늘 굉장히 많이 팔렸어요.
네.
물건이 한 사십 개 정도 나갔고요.
네.
어, 현금 들어온 게 십이만 삼천 원. 그리고 계좌로도 들어왔거든요.
예.
그게 오만 천 원.
예.
다 해서 십칠만 사천 원.
오늘 만물트럭의 총 매출은 십칠만 사천 야, 이렇게 해서 우리가 또 열심히 노력한 대가로 십칠만 사천이라는 돈을 기부할 수 있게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만물 트럭에 다양한 우리 중고 물품을 싣고 와서 우리 만물 가게 한번 장터 열어봤는데, 자, 어떠세요, 우리 소감이?
어, 제가 이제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또 많은 사람들한테 다시 쓰여진다 하니 예, 저도 좋고 예, 환경을 위해서도 보다 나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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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렇습니다.
네.
평소 줍깅, 플로깅 이런 거 열심히 하시잖아요. 네. 또 중고 물품 이렇게 우리가 판매해서 기부한다니까 좀 어떠세요, 둥글소연님?
<laughs> 아니, 이런 문화가 더 많이 이제 확산이 돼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진짜 정말 필요한 주인들을 만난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기분이.
예. 예. 오. 예. 좀 만나면서 다양한 분들 만났잖아요. 어떤 분들이 조금 인상적이었나요?
손주를 준다고 사가시는 그 부분에 감동 먹었어요.
어. 어, 그랬구나.
네네네. 그래서 좋은 일을 많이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아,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을 알아주는 분이 이렇게 많이 계세요. 우리 기축지 형님은 어떠세요? 사실 다회용기, 또 중고물품 오래 쓰는 거, 뭐 줍깅 정말 열심히 하시잖아요. 오늘 만물 가게는 어땠나요?
아, 네, 저도 되게 오늘 뿌듯했고요. 지금 정말 그냥 놔두면 정말 쓰레기가 될 수 있는 이런 아이들이 또 정말 아까 말했듯이 새로운 주인을 만나서 다른 자원으로 또 탄생된다는 자체가 너무너무 뿌듯하고 기분이 좋았네요.
어, 음, 네. 중고 물품의 새주인 찾기 만물 트럭은 계속됩니다.
네, 오늘은 어, 동구 어린이 큰잔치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와 연계해서 자원순환 나눔 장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작년은 세평 어린이공원과 대왕암 공원에서 두 번 개최를 하였고요. 올해는 특히 어린이날 행사와 연계해서 어린이들이 직접 물품을 판매해 봄으로써 어, 자원순환과 나눔의 즐거움을 가질 수 있도록 행사를 기획했습니다.
어, 많이 도움되는 것 같아요. 자기들 안 쓰는 거는 동생 물려주고 또 형아들 안 쓰는 거 받아서 쓰고, 예, 상당히 좋아해요. 친구들도. 교육적으로도 그렇고. 아버님은 좀 어때요? 어, 저희도 좋죠. 이거 어차피 이게 새 거 사면 너무 비싸고 애들 장난감 얼마 쓰지도 않는데 이렇게 서로 순환해서 쓰면 잠깐 쓰고 또 물려주고. 예, 옷 같은 것도 애기들 뭐 입어봐야 한 육 개월 입으면 또 못 입는데 다 새 거거든요. 예.
뭐 중고라고 해도 친구들이 뭐 사- 얼마 사용을 안 하는 것도 있고 아무래도 아니 아직 어려도 교육적으로 이제 효과도 있고 이제 어린이날 기념으로 해서 왔는데 이제 이게 딱 보여가지고 <laughs> 사게 됐어요. 예.
사실 이제 아이도 크다 보면은 이렇게 물건이 많이 발생하잖아요.
네네네.
그럴 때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저희도 보통 이제 요즘은 이렇게 마켓도 많이 돼 있고 중고나라도 많이 돼 있으니까 나눔을 하고 보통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서로 서로 순환하면서 필요한 물품들 이제 돌아가면서 사용하고 연령대에 맞게 사용하니까 저도 나눔도 많이 이용하고 이제 상대방한테도 저희가 다 사용한 거 깨끗하게 씻어서 또 나눔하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분리배출 열심히 잘합시다.
어, 나에게 필요 없는 물건이지만 꼭 필요한 새 주인을 찾아서 어, 자원보호와 자원순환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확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